안녕하세요 여러분, 균입니다. 일 탄에서 누나가 저한테 분홍분홍한 아이템을 이렇게 잔뜩 갖다 줬었죠. 일단 밴드 하나 붙이고 시작을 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빅 에그짱. 이렇게 초코 과자 같은데 요게 두 개 들어있고 가전제품이 나왔어요. 오, 전자레인지 이렇게 밥해 먹으라고. 이렇게 냉... <laughs> 자, 냉동고와 자, 냉장고 구분이 없는 일체형으로 이렇게 열리는 냉장고 이렇게 하나. 오, 전자레인지가 열려요. 밥상, 곰돌이까지. 정말 어디에 쓸지도 모르는, 누구한테 주기도 애매한 그런 아이템을 선물 받았습니다. 제가 놔둘게요. 자, 에그짱이었고 이거는 버려버리고. 자, 킨더조이. 개인적으로 내가 좋아해서 뭐가 나올지 알고 있지. 오, 와, 뭐 동물이 하나 나왔고요. 아, 기가 막히네. 귀엽네. 요거 요거 하나. 오색 바람개비 캔디. 블링블링 마이펫 캔디. 요것도 캔디인데, 야, 가성비가 별사탕 캔디 하나 있고, 아, 유니콘이네. 뭐라고? 네. 오, 뭐야 이거. 오, 오씨, 용이 됐네. 아, 이게 변신이구나. 알겠고요. 자, 전자레인지에도 한번 돌려봐야겠죠. 자, 전자레인지 하나 넣고, 자, 일 분. 어, 다 됐네요. 음, 확실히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그런지 젤리가 더 맛있어요. 언제 치워 이거?